안녕하세요. 광진 복동산입니다. 한 해 계절의 시작을 알리는 입춘이 지났지만 아직까진 쌀쌀한 요즘입니다. 이번 연도의 경제에 따뜻한 봄날이 오길 바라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광진구 중곡동 아차산 도심 속 전원 분위기에 귀한 곳, 탁 트인 십 엠 대로변 접근성 좋은 곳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여유롭고 넓은 대지 크기가 오십칠 평이며 연면적은 육십 평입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이 층 구조이며 지하가 바닥층에 위치해서 더욱 좋기도 합니다. 지하 방 세 개, 일 층 각각 방 두 개, 원룸 및 이 층 방 세 개로 주인 입주 가능하시고요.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구십육 년이고 연화조 평스라브 구조. 창고 활용 공간이 있고 특히 이 매물의 장점은 마당을 터서 주차장으로 활용하여 주차 이 대 이상 가능한 곳이므로 이 공간을 예쁘게 마당으로도 꾸미실 수 있어요. 위치 안내해 드릴게요. 광진구 중곡동 아차산역 도보 십오 분 이내 군자버스 정류장 바로 앞, 그리고 이번에 재래시장으로 승격한 신성시장과 먹자골목 등 생활편의시설 가까이 있고요. 위쪽으로 가시면 워커힐과 아차산 생태공원이 있어요. 근처 긴고랑체육공원과 아차산 등산로 이용 가능합니다. 학군 동의초용곡초, 대원중, 고외고의 동부간선 천호잠실대로, 강변북로 등 강남 접근성 훌륭하며 고속도로, 경기도 하남 구리 또한 교통환경 좋습니다. 실제로 주차 공간은 원래는 잔디밭이 있는 마당이었기도 했고요. 현재 모두 공실 없이 거주 중이며 오랫동안 굉장히 저렴하게 거주하고 있어 주인 입주하시면서 임대료를 증액하여 세를 받으실 수 있으세요. 실제로 지층과 이 층은 약 이십 평 가까이 되는 넓은 면적이기도 합니다. 아차산에 둘러싸여 조용하고 쾌적한 환경 속 고풍스러운 단독주택입니다. 계단은 이렇게 외부 계단으로 이루어져 쭉 편하게 올라가실 수 있으세요. 막힘없이 탁 트여 사방에서 환한 채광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매매가는 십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대지 평수가 넓다 보니 추후 새로 주택을 지으셔도 매우 훌륭합니다. 대지 오십칠 평, 연면적 육십 평, 보증금 구천오백만 원에 월세 구십만 원 나오며 현재 오랫동안 거주 중이시라 다시 새로 놓을 시 더 많은 임대료 받으실 수 있으세요. 주차 이 대 가능한 활용도 좋은 곳이라 마당으로 예쁘게 꾸미셔서 울타리 설치하셔도 좋으실 듯합니다. 접근성 좋은 대로변에 위치한 단독주택, 좋은 금액에 나온 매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